반갑습니다. 조규호입니다. 지금 여기 영상에 보이는 것도 출마 선언을 하는 그 장면인데, 그 낙동강 전선에서 이기게 되면은 이번 인천의 상륙작전도 가능하고 서울 수복도 가능하다는 그런 엄청난 결기에 불화살을 지금 뿜어내고 있는 조해진 의원입니다. 아, 이번에 김해을을 완전 격파해서 어? 낙동강 벨트, 낙동강 전선에 국민의힘이 그 영토를 차지하기를 지금 우리가 어? 마음껏 성심껏 좋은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영상 내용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이 저 같은 사람에게 현역 민주당 의원 지역에 출마를 요청한 것은 이런 절박함, 절실함 때문입니다. 김해에서 이기면 수도권에서도 이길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낙동강 전선에서 이기면 인천 상륙도 가능하고 서울 수복도 이루어질 거라는 희망 때문입니다. 제가 만 가지 고민을 젖혀놓고 당의 요청을 받아들인 것은 이 대의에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이 여망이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바칠 만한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김해을에서 저는 사력을 다할 것입니다. 재도 남지 않게 저를 태울 것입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김해의 승리가 전국의 승리가 되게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가 나라를 구한 선거가 되게 하겠습니다.